자, 흑백게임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한번 이제 이벤트와 이제 쿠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우선은 이번에 코코아맛 쿠키 확률업 해가지고 성장 이벤트가 지금 등장을 했습니다. 요거 보시면은 어, 옛날처럼 뭐 크리스탈 지급하는 건 아닌데 쿠키의 이제 승급에 따라서 쿠키 쿼터를 지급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 성을 달성했을 시에 이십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십 개면은 그냥 십 연포 두 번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쿠키 쿼터는 아니에요. 근데 뭐 추가적으로 이제 가속권, 그 다음에 태역잠치 해가지고 뭐 그다음 별사탕도 지급을 하긴 하는데, 음, 뽑기가 이십 번 같은 경우는 거의 의미가 없죠. 왜냐면은 그냥 두 번 클릭 빠르게 딱 하면은 딱 끝나는 수준이기 때문에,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나기 때문에 차라리 크리스탈을 더 많이 지급하는 게 더 맞긴 한데, 뭐 옛날에는 뭐 오류 보상 겸 해가지고 뭐 그런 경우 있긴 했지만, 음. 그 다음에 뭐 이벤트 보시면은 여러가지로 이번에 킹덤 아레나 이제 한 개를 시험하라 이벤트 생겨가지고 어, 조건 달성할 때마다 크리스탈 조금씩 조금씩 획득이 가능합니다. 요것도 합치다 보면은 몇천 개는 금방 획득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연주회, 그 다음에 저는 맨 밑에 있는 용감한 쿠키 도전, 요거 아직도 살아남아 있고요. 쿠폰 같은 경우는 아직 안 나왔어요. 이게 어 뭐 대규모 업데이트를 준비해서 바빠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간단한 그냥 쿠폰조차도 등장을 안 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보상이 그렇게 큰 건 아니더라도 한 오백 개, 천 개의 크리스탈 정도는, 음, 쿠폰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건데, 요거를 지금 안 한다는 것은 어, 지금 뭔가 다른 것 때문에 바빠서 그런 건지, 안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 오븐 스매시 있죠? 그 쿠키런 아이피를 쓴 이제 브롤스타즈 게임 있죠? 그거에 이제 출시를 앞두고 그것 때문에 바빠가지고 그런 건지, 안 그러면은 지금 쿠폰을 더 이상 이제 만들 생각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쿠폰 같은 게 좀 나와줘야 어, 유저분들이 딱 입력을 하고 또 입력할 수 있는 시간이 될 텐데, 음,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뭐 아직은 안 나왔어요. 아직은 새롭게 나온 것도 없고, 지금 작년 쿠폰 같은 경우도 다 기간이 만료돼 가지고 사용할 수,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아예 없습니다. 아예 없기 때문에 어, 조금만 더 기다려 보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뭐 신규 업데이트 소식이 되었던, 신규 쿠폰 소식이 되었던 어, 나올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은 음, 쿠키런 킹덤에서 아마 여러 가지 보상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. 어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